예수와 함께한 아침, 매일 3분 큐티. 유혹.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그 아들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잠언 17장 2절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신명기 15장 5절 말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 영국의 유명한 부흥 전도사 로랜드 힐 목사님이 어느 날 거리를 지나가다가 본 일입니다. 여러 마리의 돼지가 어떤 사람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힐 목사님은 호기심을 가지고 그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 사람은 도살장으로 들어가는데 돼지들도 순순히 따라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짐승들은 본능적으로 죽음을 느끼고 들어가지 않으려고 버티게 마련이라 이상하게 여긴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쉽게 돼지들을 이곳으로 데리고 오셨소? 완두콩 바구니를 들고 오면서 돼지들에게 계속 완두콩을 흘려주었지요. 바로 그것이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입니다. 쾌락의 콩, 욕심의 콩, 어리석음의 콩, 죄의 콩 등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종류의 콩알을 계속 우리 앞에 뿌리고 갑니다. 우리가 그 콩을 주워 먹으며 따라가다 보면 우리 영혼의 도살장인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힐 목사님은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마귀의 습성을 알면서도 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지가 없으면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성령께 맡기고 의지를 강하게 해야 합니다. 깨달음. 사랑을 나누면 배가 됩니다. 개척교회를 돌아보는 여유를 가지십시오. 적용. 우리 주위의 개척교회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하루가 되자. 기도. 주님, 오늘도 어려움에 처해 있는 많은 개척교회 목사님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자녀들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아멘.